합격신화 국어 양철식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연시조 두 번째 시간 도산십이곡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의 작품이고요. 앞에 6곡을 먼저 창작하시고 뒤에 또 6곡을 창작해서 사실 합친 겁니다. 그래서 전 6곡, 후 6곡 이렇게 얘기하죠. 앞에 걸 전언지, 뒤에 걸 언학이라고 합니다. 특히 언학 부분의 개념을 좀 잘 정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작품을 시작하면서 바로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작품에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언지, 언지, 언지. 자, 이 3, 4, 5는 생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지자 보시면 알겠지만 뜻을 드러내는 겁니다. 자신의 뜻을 표출한 건데요. 자연에서의 어떤 삶을 살고 싶다. 자연에서 묻혀 살고 싶다. 이런 말을 1편부터 6편까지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려. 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는 얘기니까 이런 걸 보고 달관적 태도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보이시죠? 하려, 하려. 예. 이 하료란 말들이 가군을 형성하면서 설의법입니다. 어떻겠느냐? 상관없다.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 초야우생이, 자, 우생이란 말에서 드러나지만 어리석은 삶 이런 뜻인데 자신을 좀 겸손하게 낮추어서 표현한 말이다. 초야우생이 이렇다 어떠하려? 자, 이렇게 산들 뭐 어떻겠느냐? 무슨 문제가 있겠느냐? 하물며 천속광을 곧튀어는 다시 뭐 무삼하려 무엇하겠느냐? 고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천속광은 좀 기억해 두셨으면 싶은데요. 앞에 있는 천속은 뭐 대유적인 표현이겠지요. 샘과 돌, 자연을 나타낸 말이고요. 고황, 고질병 이런 뜻입니다. 고질병. 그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고질병처럼 깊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연하고질이라는 단어를 쓰지요. 그러니까 자연을 사랑한다 이런 말입니다. 나는 자연 속에서 자연을 사랑하는데 뭐 이렇게 살면 무엇이 잘못됐느냐? 뭐 큰 문제가 없다. 설의법을 쓰면서 자신의 어떤 삶, 자연에 묻혀 사는 삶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지요. 자신의 삶에 대한 자부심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뭐 고쳐서 못하겠니? 난 내 삶에 대해서 만족한다. 일종의 만족감 같은 것들도 드러난다. 자부심과 만족감이 드러나죠. 두 번째, 연하는 뭡니까? 안개, 노을 이런 뜻입니다. 예, 안개나 노을. 집을 삼고 분철하시면 되죠. 예, 연하를 집으로 삼았대요. 풍월로 벗을 삼아, 벗을 삼았다는 겁니다. 이게 당시에는 시옷을 못 썼으니까 디귿 종성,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팔종성, 시옷 디귿 빠지고 시옷만 사용되죠. 그랬다가 지금은 이제 시옷도 사용하니까. 자, 어떤 얘기입니까? 여기까지 정리해 보세요. 대구법이 되죠. 당연히. 자연을 뭐 집으로 삼고 자연을 친구로 삼겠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태도예요? 자연 친화적 태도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죠? 태평성대 병으로 늙어가니 이 중에 바라는 일은 허물이나 없고자, 자기가 바라는 건 뭐밖에 없다는 겁니까? 허물이나 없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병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거하고 연결을 해보면 뭡니까? 태평성대 무슨 병으로 늙어갑니까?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늙어가니, 이런 얘기지요. 바꿔서라 이럴 수 있죠. 허물이나 없고자 어떤 겁니까? 자신의 삶이 어떤 삶을 추구하고 있다? 소망이죠. 이 고자란 말은요, 뭐뭐 하고 싶다, 얻고 싶다, 뭐뭐 하고 싶다, 얻고 싶다, 허물이나 얻고 싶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연 속에서 그냥 자연과 함께 살면서 큰 잘못 없이 살고 싶다, 뭐 이런 말로 이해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대구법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대구법이 쭉 나오고 있어요. 춘풍의 화만산. 자, 춘풍 봄바람에 화만산 꽃이 온산에 가득하고, 추야 가을 밤에 월만대라 달빛이 대 누각 같은 곳에, 이 대란 말은 그냥 비슷한 개념으로 다 누각이나 또 정자 뭐 이런 개념으로 그냥 이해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달빛이 가득하다. 사시가흥, 이 가짜 아름다울 가짜죠. 아름답다, 아름답다라는 뜻이에요. 사계절의 아름다운 즐거움, 아름다운 흥취가, 이 정도 돼요. 사계절의 아름다운 흥취가 사람과 한 가지라. 하물며 어약은 뭐 고기에 뛴다는 얘기죠. 연비 이렇게 됐습니다. 솔개가 날다. 물고기가 뛰고 솔개가 날아다니고 운영정광. 자, 이 문자 구름 문자 구름 <laughs> 미안해요. 그림자와 하늘빛이 어느 그지 있을 곳 끝이 있단 말이 없단 말이에요. 끝이 없다. 자연은 항상 아름답다. 늘. 자, 봄바람에는 어떻습니까? 봄바람에는 꽃이 산에 가득하고요. 가을 달에는 또 정자에 가득 차 있고요. 이렇듯 사시의 아름다운 흥취가 사람과 똑같더라. 또 고기도 뛰고 솔개도 날아다니고 구름 그림자며 하늘빛이며 이런 것들이 끝이 없다. 아름답더라. 자연의 아름다움이 영원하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좀 중요하죠. 언학입니다. 글자를 좀 더 키워놨죠, 제가. 고인 이 부분은 왜냐하면 학이란 말이 들어가 있죠. 뭐에 대한 학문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문에 대한 견해는, 그러니까 학문이 직접적으로 제시 안 되더라도, 학문 직접 제시 안 되더라도 뭔가 학문의 의미로 받아들이고 해석하셔야 돼요. 학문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고인은 옛 성현을 얘기하는 겁니다. 도를 닦고 높은 덕이 있는 성현이 날 못 보고 나도 고인 못 봤다. 근데 고인을 못 봐도, 자, 여기서 보세요. 고인 못 배, 고인을 못 배도 이렇게 연결됐지요? 여던길 앞에 있네. 옆에 뭐 됐어요? 이게? 이거 연쇄법이라는 겁니다. 여던길은 직역하면 무슨 뜻입니까? 가던 길 이런 뜻이에요. 여다, 가다. 그죠? 다시요. 다시요. 뭐라고요? 여다란 말이 나왔어요.
여다 또는 내다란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가다, 또 하나는 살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활용합니다. 여고, 연이, 염의, 염 이런 식으로 활용하니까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될 단어입니다. 요거는 제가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광펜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여다. 암기하셔야 될 단어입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여던 길 앞에니 가던 길, 누가 가던 길이요? 고인이 가던 길이 내 앞에 있으니, 고인이 가던 길 내 앞에 있으니 여던 길 앞에 있거니 아니 여고 아니 가고 어떡하겠느냐. 즉 고인 따라서 나도 뭐 하겠다는 건가? 학문 정진하겠다 이런 말로 볼 수 있지요. 자, 좀 아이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거 좀 여러분이 보시기 좀 편하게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지우개 사용해서. 자, 좀 지워보겠습니다. 좀 지워보면, 자, 보시 좀 편한가요? 예. 제가 미리 필기를 해놨는데, 예. 봅시다. 그러니까 이것도 줄까요? 이것도 지우겠습니다. 여다란 말 기억하셔야 돼요. 여다란 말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여기서는 학문하던 길, 즉 옛 성현들이 가던 길 날 따라가야 된다. 설의법이죠. 아니 가고 어떨까? 가야 한다. 이 말이죠. 본받고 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학문에 대한 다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다음. 당시의 여던 길. 자, 연쇄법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끝머리가 앞머리, 끝머리가 앞머리로 연결 쭉쭉 되면서 연쇄법 사용됐고요. 당시의 여던 길. 자, 여기 가던 길이란 뜻이죠. 뭐 하던 길입니까? 학문 수양했던 길을 몇 해 버려두고 몇 해 동안 어디까지 벼슬을 하고 있었고요. 버려뒀다는 얘기가 뭡니까? 게을리했다는 얘기죠. 학문을 게을리하고 벼슬길에 나가 있다가 어디가 다니다가 어디겠습니까? 이게 벼슬길. 이것도 연대란 말하고 연결 딱 되면서 뭡니까? 둘 다 자신이 추구하는 삶과는 다른 방향의 길. 대표적으로 벼슬길이나 부귀공명, 세속적 가치 뭐 이런 것들이죠. 어디가 다니다가 이제 돌아온 거 어디로 돌아왔단 말이야. 예, 벼슬길에서 여던길로 왔다. 여던길은 학문하던 길이다. 둘은 대비되는 거지요. 자, 이제 돌아오니 연대, 연대는 다른데 이런 뜻입니다. 즉 학문하던 거 이외에 마음 말오리 마음 두지 않겠다. 다시요. 뭐에 정진하겠다는 겁니까? 학문 수양과 후학 정진에만 힘써하겠다. 자, 언학입니다. 학문에 대한 얘기를 자꾸 해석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학문 정진하겠다 라는 얘기죠. 직설적이고 의지적이다. 제일 자주 나오는 작품 중에 한 부분이죠. 이건 선택지로 자주 등장하죠. 선택지. 선택지로 자주 등장하는데 학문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청산은 어찌야 만고의 푸르며 유수는 어찌야 주야에 그치지 않은 곳. 자, 대꾸되지요. 청산과 유수 둘 다 공통점이 뭐예요? 예, 변하지 않는다. 만고에 푸르다. 오랫동안 푸르다. 주야에 그치지 않는다. 뭐야? 변함없는 모습이죠. 불변성, 영원성, 다른 말로 하면 무한성입니다. 대꾸법도 되고요. 이 두 대상을 뭐하고 있습니까? 예찬하고 있죠. 변함없는 모습을. 우리도 그치지 마라. 만고성청. 얘들처럼 우리도 뭐야?
하자는 겁니다. 만고장성은 직역한 뭐야? 오랫동안 푸르자 이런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학문 정진에 힘을 쓰자. 열심히 학문 정진에 나가자. 이런 얘기가 되겠지요. 자, 작품 해석이 지금 바까지 됐는데요. 문제를 푸실 분들 지금 여기서 딱 끊으세요. 끊으시고 정지시켜 놓고 문제 푸시고 다시 강연을 들으시면 됩니다. 자, 유튜브 강의를 올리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했는데 이제 앞으로 강연은 본문 해석 부분과 그 다음에 문제 풀이 부분이 나뉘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끊어줄 테니까 자, 요때 끊으시면 돼요. 끊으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고 다시 스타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이제 핵심 정리를 해보면 누가 했습니까? 나죠. 어떤 사람이에요? 시골에서 후학 양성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학문 정진하면서요. 자, 자연 속에서 학문 수양을 하고 있죠. 그걸 다짐하고 있고요. 예, 의지적이죠. 자, 두 가지를 보면요. 뭐 하겠다는 거 자연에 묵혀 살고 싶은 소망, 이거 어디예요? 언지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학문 소양의 변함없는 의지를 다루겠다. 언학이라 보면 되겠죠. 전육곡 후육곡이라고 했습니다. 12개로 됐습니다. 그래서 도산 12곡이죠. 이 작품도 강호가도의 대표 작품이다. 앞전 수업을 들으신 분은 알겠지만 이 강호가도의 제일 첫 작품이 뭡니까? 강호사시가입니다. 맹사성의 강호사시가가 최초의 연시조인데 이게 이제 연결을 줍니다. 영향을 주죠. 퇴계 이황 선생의 도산십이곡, 율곡 이이 선생의 고산구곡가에다 영향을 줍니다. 예, 그 부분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집어넣어 볼까요? 가의 무엇은 화자가 자신을 겸손하게 이르는 말이면, 자, 초야우생은, 자, 초에 묻혀 사는 어리석은 선비, 어리석은 삶, 이런 뜻이죠. 천속광은 자연에 살고 싶은 마음을 한마디로 뭐야? 예, 자연 속에서의 고질, 자연을 사랑하는 고질병, 고칠 수 없는 병, 이런 뜻이에요. 여던 길은 학문하던 길입니다. 대조적 의미를 가진 걸 찾으면 어디가 다니다가 연대, 여긴 정확히 말하면 연대지요. 연대 마음마로 연대 다른 데는 마음 두지 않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디가 다녔습니까? 벼슬길 다녔지요. 그러니까 이건 뭐와 여던 길과 대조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여던 길에 이 연대란 말은 다른데 이런 뜻입니다. 다른데, 즉 벼슬하던 학문하던 길 말고의 길 이런 뜻이니까 대조된다. 자, 봅시다. 가에서 화자 3번 문제입니다. 병적인 것을 그래서 뭐라 합니까? 천석 한번 써보세요. 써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천속광 다른 말로 뭐라고 됐습니까? 연하고질이라고 됐습니다. 연하란 말은 지난 시간에 혹시 그 맹사성의 강호사시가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안개와 노을 뭐 이런 정도 될 겁니다. 맞는 말이죠. 2번 마에서 화자는 학문의 길을 잠시 접고 관직에 종사했던 과거를 떠올리며 회한과 절망감에 빠져있다. 회한과 절망감 아닌데요. 그냥 다짐하고 있을 뿐이에요. 뭐 이제 돌아왔으니까 어디게 학문 정진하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는 부분이었지요. 예, 회한에 빠졌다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정답이 2번입니다. 나머지 선택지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 가바의 시어와 식구에 대한 설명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들 저런들에는 현실에 대한 화제 달관적, 아까 했습니다. 달관적 태도를 했죠. 이런들 저런들 이렇든 저렇든 상관없다. 병은 천속광과 같은 의미로 잘 살아가는 마음의 병이다. 맞고요. 고인은 현재 화자가 추구하고 있는 이상적 인물. 맞습니까? 화자가 이 사람을 본받으려고 하잖아요. 예, 그 고인을 본받아서 가던 길을 따라가겠다. 본받음. 그리고 추구한다 라고 볼 수 있죠. 이제 돌아온 고인은 과거에 대한 화자의 반성적, 예, 이거 맞습니다. 이거 맞는 말이에요. 이거 중요한 말이죠. 이제야 돌아왔느냐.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과거 자신의 삶에 대한 반성이다. 맞는 말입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5번 청산과 유선 영혼을 신을 지닌 자연으로, 여기까지 맞죠? 인간의 무상감, 뭔 얘기예요? 무상감과 아니죠. 이거 본받겠다는 거 아닙니까? 본받겠다. 즉 자신도 만고상청하리라. 오랫동안 얘들처럼 변함없이 푸르겠다. 뭐 학문정진에 오랫동안 변함없이 학문정진에 힘쓰겠다. 이런 말을 자꾸 학문 학문 그러니까 좀 예, 그런 얘기입니다. 자, 2번 3번 문제 동시에 갑니다. 의미하는 바가 이질적인 뜻을 알죠? 설마. 성질이 다른 걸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기역 가보세요. 천속광. 자연친화적인 내용이죠. 니은 여고. 이거 학문에 정진하겠다. 학문, 예, 정진하겠다는 얘기고요. 다르네. 일단 하나는 자연의 뜻을 두고 있는 거, 하나는 뭐예요? 학문 정진하겠다는 얘기예요. 또 뒤에 거 디귿 봅시다. 디귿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여든길. 학문하는 길이죠. 돌아온 거 어디로 돌아왔단 말이에요? 학문하는 길로 돌아왔다는 얘기고요. 미음 만고상 학문 정진하겠다. 정답 뭐예요? 1번. 1번은 자연, 예, 몰입하는 그런 삶의 얘기죠. 시상 전개 방식이 라와 유사한 걸 라가 뭐라고 돼 있냐면 고인도 날 못 보고 나도 고인 못 빼니 고인을 못 빼도 여든길 앞에 있으니 여든길 앞에 있으니 아니요 어떡해. 자, 이 연쇄법이 중심이에요. 연쇄법. 연쇄법 찾아봐라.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정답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몇 번입니까? 3번이에요. 3번이 뭐 콩깍지 연결되죠? 콩깍지처럼 후미진 외딴지, 외딴지, 외딴지 연결됩니다. 그죠? 불빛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걸 찾으라는 얘기잖아요. 연쇄법 파악하는 문제다 라고 보시면 되고 3번이 정답이고요. 1번 선지 가보겠습니다. 1번 선지는 뭐예요? 당신은 나의 힘, 당신은 나의 주, 당신은 나의 생명, 당신은 나의 모두. 절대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점층법. 계속. 먼 산 굽이굽이 돌아갔기로 산 굽이마다 굽이마다 반복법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어휘를 반복하고 있다.
슬픔은 잃어. 자, 산길을 돌아가면서 슬픔을 느끼고 있다. 자, 다음 4번. 서로 떠난 몸이길래 몸이 그리워. 님을 둔 곳이길래 곳이 그리워. 뭐 이렇게 됐습니다. 반복되고 있지요. 열거하고 있고요. 이걸 어떻게 보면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이것도 열거 반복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왜 쳤냐고요? 서로 떠난 몸이길래 몸이 그리워. 님을 둔 곳이길래 곳이 그리워. 못 보았소. 새들도 집이 그리워. 자, 이 새도 집이 그리워. 화자는 자, 봅시다. 이거 좀 지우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화자의 처지하고 좀 대조되는 상황이다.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봅시다. 서로 떠난 몸이길래 몸이 그리워. 님을 둔 곳이길래 곳이 그리워. 못 보았소. 새들도 집이 그리워. 이렇게 됐습니다. 집이 그립다는 것과 화자의 처지 상황, 새들은 이렇게 날아가고 있다 이 말이거든요. 자기는 지금 그리워만 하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다음 문제 반복 열거 했고요. 넘어갑니다. 아까 했던 청산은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하고 비슷한 구조인데 황진이란 기생이 있었죠. 청산은 내 뜻이요, 녹수는 님의 정이. 자, 청산은 나의 뜻이래요. 변하지 않는 내 뜻이지요. 녹수는 님의 정, 변하는 모습입니다. 녹수는 흘러가거든요. 녹수는 흘러간들 청산이 변할 수가 변한단 말이야. 안 변한다. 안 변한다. 녹수도 청산을 못 잊어 울어 가는 것. 에다 에다 가다. 울면서 흘러가는가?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울면서 울면서 흘러가는가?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청산의 의미는 뭡니까? 변하지 않는 자신의 어떤 마음, 이 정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정답을 찾아보면 4번. 자, 지향하는 삶의 목표가 청산 같은 거죠. 청산은 어째 망고의 푸르며, 청산은 변함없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변함없는 모습 좀 나도 뭐 하게 된가요? 학문 정진하겠다. 변함없이. 자, 보기의 화자는 변함없는 마음을 얘기한다. 그렇죠. 니는 변할 줄 몰라도 내 마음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이 말입니다. 내 뜻은 변하지 않아. 이런 얘기죠. 4번이 가장 정확한 정답입니다. 자, 좀 빨리빨리 좀 진행해 보려고 했습니다. 눈도 한번 못 마주쳤네요. 자, 그 부분 뭐합니까? 예. 자, 학문이 가장 많이 나왔던 도산십이곡 정리했습니다. 이 도산십이곡은 퇴계 이황 선생의 작품이고 전육곡, 후육곡. 뭘 기억하라고요? 후육곡은 학문에 대한 얘기다. 기억하시라 했지요? 자, 어두컴컴한 밤이 될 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세요. 저는 지금 오후 4시입니다. 지금 강좌를 두 개째 찍고 있고요. 조금 이따 또 수업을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 다 힘내서 열심히 합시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